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제가 보리밥이 좀 먹고 싶어서 예, 급하게 이렇게 보리밥을 조금 했어요. 예, 여자가 뭐 집에서 이렇게 밥을 걸르면 또 안 될 것 같아서 집안일 좀 해놓고 밥을 이렇게 먹으려고 음, 된장을 조금 끓였어요. 여기는 어, 멸치 굵은 거 몇 마리 넣고요. 어, 그리고 이제 땡초 좀 맵게 먹고 싶어서 땡초를 다섯 개를 다져 넣었어요. 그리고 양파 좀 넣고, 그리고 이제 느타리 버섯 좀 잘게 넣고, 그리고 또 저는 이지가지 그냥 냉장고에 있는 거 조금 잔챙이들 싸그리 모아가지고 이렇게 짜글짜글하게 짜글짜글 찢었어요. 예. 그래서 일요일날 담근 얼갈이 김치랑 어저께 볶은 가지볶음이랑 그리고 무생채랑 예, 알조림, 메추리 알조림. 예. 그리고 요거는 이제 또 보리밥을 했으니까 조금 눌었더라고요. 그래서 보리밥 숭늉을 좀 끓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밥을 쏙쏙쏙 비벼 먹어야 되겠어요. 입맛 없으면 내가 먹고 싶은 거를 이렇게 만들어서 먹는 것도 우리가 체력을 이렇게 보충하는 거죠. 예, 보리밥. 네, 썩썩 비벼가지고 먹어야 되겠어요. 네. 요거는 된장은 어, 이렇게 음, 집된장 한 숟가락, 그리고 어, 저는 고추장도 조금 넣었어요. 예, 그리고 이제 시판용 된장 좀 넣고 이렇게 해서 요거를 어, 야채를 막 다져가지고 쌀뜨물 조금 넣고 이렇게 해서 바글바글바글 끓였어요. 좀 맵게 먹고 싶어서. 네, 여러분도 이렇게 해서 그냥 꼭 보리밥이 아니래도 썩썩썩 비벼 드세요. <laughs> 힘내요.